일주일 만에 영상 업로드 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이에요. 좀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방송을 한 일주일 쉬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영상 기다리신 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그래서 일단 오늘 요거 프라임 패키지 두 바퀴, 프라임 패키지 두 개 11만원어치. 이거 선택팩이라 레전드 나쁘지 않게 뜰 것 같아요. 뭐 제가 까면 뭐 어차피 선택팩 하면 왼쪽에 선동열, 오른쪽에 최동원, 왼쪽에 양준혁, 오른쪽에 이승엽, 왼쪽에 이종범, 오른쪽에 뭐 테임즈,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카드깡을 고를 때마다 고민을 하셔야겠지만, 좌정태 우재박이라고? <laughs> 좌정태 우재박이래. 말 개심해, 씨. <laughs> 좌정태 우재박. 말 너무 심한 거 아니냐? <laughs> 왼쪽에 전준호, 오른쪽에 송집사라고. 옛날에 그렇게 뽑은 적 있죠? 옛날에 좌준호 우집사 나온 적 있었어요. 그때 컴퓨터 집어 던질 뻔했죠. 네, 안녕하세요. 제가 아는 병원 있는데 가보실래? 옛날에 좌준호 우지만 나온 영상 있어요, 여러분.
이사노스님 thank you.
찾아보시면 있는데, 그거 옛날에 뽑고 모니터 창밖으로 집어 던질 뻔했죠. <laughs> 옛날에 진짜 깜짝 놀랐죠, 그거 뽑고. 오늘은 그런 일 없습니다. 요새 워낙에 금손이기 때문에. 자, 40억 목표? 40억 목표는 좀 약한 거 아닙니까?
스카일레븐님 thank you.
40억 목표는 너무 약한데? 어차피 제가 레전드 6장을 까면 장당 한 8억 정도씩 나올 거니까. 죄송합니다. <laughs> 이빨 그만 깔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근데 이거 배포랑, 아, 여기 있구나. 장당 2억 5천이라고? 40억 넘으면 300개. 오케이, 40억 가보자. 자, 이거 가리개 합니까? 선택팩 가리개 합니까, 이거? 라검님, 가리개 합니까? 레전드만 가리개, 오케이. 바로 시원하게 들어갑니다. 추선팩부터. 여기서 내 친구가 허언증 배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추선팩 1,500만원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아, 이미 20억은 드신 거야, 저거? 계산 우리 창민이가 없구나, 오늘. 오늘 계산 누가 하나? 우리 오늘 프로 계산러들이 하나도 없네.
20억 빼고 40억. 오케이, 오케이. 이노님이 해줘. 이노님이 계산해줘. 이노님이 계산 좀 해줘. 이노님이 계산 좀 해주세요. 갑니다. 아, 오지환국대님이 어딨어? 오지환국대님 없는데? 오지환국대님이 어딨어? 아, 국지환님이 오지환국대님이야? 아, 국지환님이야? 오케이, 오케이. 국지환님이 해주세요. 국지환님 근데 현이 팬닉 달고 있네? 거기 가서 계산하세요. <laughs> 장난이고. 국지환님이 해주세요. 자, 1,500만원 기다려요. 아직은 이건 계산할 거 아니야? 아직 계산할 거 아니야? 깜짝이야. 34억인 줄 알고 깜짝 놀래. 추선팩은 어차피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 추선팩 5장에서 1억 1천만원. 아, 1억 200만원 계산해 주시고, 1억 200만원. 1억 200만원 계산해 주시고, 600만원 더 해주세요. 600만원. 600만원. 1억, 그러면 1억 800만원이네요. 총. 1억 800만원. 개망했네. 그래. 자, 일단, 가리개를 초심으로 돌아가자. 초심으로. 네, 버리는 카드들에서 이렇게 좀 잘 나와주고 그러면 좋죠. 이렇게 잘 나와주고 있죠, 지금. 오케이. 뭐야, 이거. 이창민 뭐냐, 이거? 맨날 초심이라고? 아, 요새 안 좋아가지고. 이창민 뭐냐? 이창민. 네, 녹화 중입니다. 이거는 김종국으로 가지고. 자, 1억 1,500만원 계산해주고. 1억 1,500만원. 아니야, 무슨 이지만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많이 싸졌다. 02국대 이승엽 진짜 많이 싸졌네, 이거. 자, 3,600만원 계산해주세요. 3,600만원. 계산 잘하고 있지? 어? 계산 잘하고 있지? 계산 잘하고 계신가요? 아니야, 매물 안 받아.
NO8 안치홍님 100개 롱길이.
아, 팔안치용님 또 100개, 100개 감사합니다. 100개 후원 감사합니다.
짤 보고 가실게요.
짤 보고 가실게요. 오케이. 짤 보고. <laughs> 아, 그 짤, 이거 후원하면 짤 나오는 거, 이거 내가 서동욱 방출하고 떴던 그 짤. 아.
이렇게 계산 잘하고 있지? 갑니다. 좋고. 자, 스웩팩에서 나쁘지 않게 일단 뜨고 있어요. 오케이. 자, 1억 6,100만원. 1억 6,100만원. 잠깐만, 스웩팩 이거 너무 망했다. 1억 6,100만원. 아, 람보님 거 아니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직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자, 3천만원 계산해 주시고, 3천만원. 3천만원. 에이, 계산 잘 하고 있어? 방금 카드 가격 안 불러주셨는데, 국대팩 한 장 가격? 국대팩 한 장에서 얼마 떴는데? 이렇게 저기 되면 안 돼. 이렇게 delay가 생기면 안 돼. 아, 이승엽 3천만, 3,200만원이었잖아. 02 이승엽 3,200만원? 3,000 얼마였죠? 이승엽이, 이승엽.
고통고통님 땡쿠.
3,600만원이네요. 자, 3,600만원이에요. 이거 하한가는 중요하지 않아요.
DP100 정리 1대
3,600만원입니다. <laughs> 아, 100점님 또 하나 감사하고요. 갑니다. 이제 슬슬 본게임 들어가야죠. 한 2억짜리 하나씩 먹어줘야죠. 김바킹이 낫다고? 2억은 개뿔이라고? 아, 말 너무 심하게는 하지 마. 이거 신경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같은 오버롤에 얘가 가격이 있는 거 보면? 이거 받아야지. 이걸로 받아주고. 괜찮아요. 라곰님 괜찮아. 점 찍지 마. 괜찮아. 그래, 이런 거 먹는다고 기다리라고. 시작한다. 그래! 시작한다고! 그래! 시작한다! 그래! 시작한다고! 그래! 아, 이거지. 아하하하. 자, 배포 7억 2,800만원 계산해주세요. 7억 2,800만원입니다. 여러분, 7,200만원 아니에요. 7억 2,800만원이에요. 오케이. 야, 류현진 하나 먹자. 이런 데서 류현진 하나 딱 먹어주는 거야. 까비. 그래도 박정진 9,800만원. 9,800만원 계산해주세요. 9,800만원. 9,800만원 계산해주고. 자.
쥐래프님 땡쿠.
아야, 그거 채팅창에 그거 하지 마. 채팅창에 5랑 27 이런 거 치지 마, 진짜. 별로 좋지 않아. 흐름. 야, 니네 카드깡인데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 기분 좋겠냐? 진짜? 니 양심 더럽게 없네. 야, 니네 카드깡 하는데 사람들이 채팅창에다 <laughs> 그런 거 치면 좋겠냐? 아, 진짜 인성 쓰레기가. 아, 전 기분 좋아요. 아, 그래? 재밌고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근데 사람들은 하지 말라는 짓은 더 해? 그래? 아, 그럼 해. 그럼 해. 하라 그러면 또 더 할 거 아니야. 갑니다. 주먹감자 한번 보고 간다. 어? 와, 어떻게 여기서도 송지만이 또 나오냐. 씨. 진짜. 아, 진짜 그만 좀 나와라, 진짜. 아. 아니야, 그래도 데이비스 먹었잖아. 데이비스 먹었으면 이건 27 아니지. 나 데이비스 먹었으면 된 거지.
일진세정님 thank you.
데이비스죠, 데이비스. 이거는 또 여기서 송지만 클릭하는 거 아니에요. 아시죠? 송지만 클릭해. 자, 데이비스로 갑니다. 주먹감자 보고. 자, 다음 장. 여기서 또 송지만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일단 송지만은 없어요. 100! <laughs> 야, 100이다, 100! 침 흘릴 뻔했어. 100이다. 야, 어이, 이걸 어떻게 이렇게 나오니? 아, 100이랑 99가 나오네.
천이국지환님 thank you.
이렇게 되면 여기에 운을 다 썼기 때문에 다음 장에 또 저기 좌정태 우지연 나오는 거 아니야? 가자. 주먹감자 보고. 가자. 자, 일단 빠따 없어요. 어? 99? 둘 다 99? 좋아요. 좋아요. 잘 뜨고 있어요. 내가 얘기했죠? 장당 8억 나옵니다. 장당 8억. 이거 한화 레전드 팩이야, 이거? 갑니다.
오, 또 100 있어! 또 100 있어! <laughs> 자, 여기 오규제 받으면 여기 또 레전드 각 나오죠. 자, 이걸로 갑니다. 진짜 내가 얘기했죠? 규제 받으면 현피각이라고. 또 나왔어. <laughs> 미친 새끼야. 아, 이게 뭐야? 아, 이거 뭐 받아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이거 매물 좀 봐주세요.
흘러는 하이로님 땡쿠.
감자도 웃는다, 웃어. <laughs> 둘 다 매물 없어? 그럼 이거는 얼마 차이 안 나니까 집사 형님으로 받아도 됩니까? 우리 트레이드 마크이자 우리 마스코트, 영길이 방송의 마스코트죠. 캠 가운데로 끌고 와서 썸네일 하나 찍자고. <laughs> 오케이, 캠 가운데로 끌고 와서. <laughs> 아, 이게 미쳤다 진짜. 와, 이거 뭘로 받을까요, 라곰님? <laughs> 이거 뭘로 받을까요? 집사로? 오케이. 자, 드디어 오랜만에 27집사고요. 자, 그래도 카드깡 레전드 5장에서 35억 8천만원. 35억 8천만원 일단 먹었고요. 갑니다. 35억 8천만원. 자, 마지막 레전드. 여기서 레전드, 여기서 또 이종범, 선동열 이렇게 한번 딱 나와주면 진짜 개쩌는데 갑니다.
28집사라고? 아니야, 안 뽑은 거잖아. 안 뽑은 건 따지면 안 되지. 아, 꿀잼각 방송 너무 고마워요. 아, 일단,
이살인뱅이님 땡쿠.
어우, 야, 새로운 레전드들 잘 떴다. 아, 가격은 좀 거시기 하네. 이건 뭐 받아야 되나? 이거? 이강철 마이형 받을게요. 마포. 마포 받을게요. 가격상으로 마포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고님. 마포로 받을게요. 오케이. 마포로 받겠습니다, 라고님. 오케이, 마포로 가겠습니다. 일주일 만에 또 돌아와서 카드깡 레전드를 또 썼네요. 아니, 어떻게 좌집사 우준호가 어떻게 나오지? 진짜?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냐? 너무하는데, 이거. 아무튼 총 얼마 떴나요? 지화님 총 얼마 떴나요? 52억 4,700만원. 아, 그래도 뭐 52억 1,600만원? 아,
그드라 곰님 300개 돈 길이.
라곰님 또 미션 성공으로 300개 감사합니다. 좋은 스케줄 맡겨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좋은 레전드 영상을 하나 뽑을 수 있게 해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미션.
진짜 너무 감사해요. 5대 사건 달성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아, 좋은 스케줄 맡겨주셔서 감사하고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